진짜 더럽게 방송 안 키 내용이 아니라요. 그게 아니라 저번 주에는 시험 기간이었잖아요. 아니 대학생한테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라 그러면, 아니 공부를 하라 그러는 게 아니라 <laughs> 그 방송을 하라 그러면 어떡합니까? 아, 산하초이님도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시험 기간이 끝났는데 근데도 왜 안 켰냐라고 하신다면은 그 숭실대에는 모든 재학생들이 사 학년까지 한 번 꼭 가야 되는 그런 캠프가 있거든요. 숭실 평화 통일 캠프라고. 아, 이거를 이박 삼 일 동안 캠프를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수, 목, 금 동안 이 한평통 캠프라는 걸 다녀왔습니다. 이게 심지어는 경상북도 문경에 네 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저 어제 겨우 탈출했어요, 지금. 이게 심지어 디엠지까지 갔다가 디엠지에서 이제 국, 그 망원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북한 이렇게 한번 쓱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북쪽 끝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남경, 문경까지 내려가야 돼. 그래서 버스를 한 다섯 시간 탔어, 하루에. 진짜로. 야, 진짜 쉽지 않더라 이거. 내 나이 서른 살에 열 살 어린 친구들이랑 <laughs> 심지어 팔 인 일 실이야. 팔 인 일 실. 팔 인 일 실이라 가지고 여덟 명이랑 어? 같이 방 쓰는데, 근데 막 그 중에 한 다섯 명이 코고라 막. 어우, 그냥 쉽지 않았습니다 진짜로. 아, 숭실대학교 한평통 캠프 이거 진짜 해야 되는 건가요? 진짜예요? <laughs> 장기자랑은 안 하고요. 피피티 자료랑 영상 만들기예요. 아, 이제 장기자랑 안 해요. <laughs> 피피티 발표 때는 영상 만들기 하고요. 저는 뭐 했는지 아세요? 저는 시나리오를 짰어요. 시나리오를 짜서 약간, 약간 연극식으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북한의 <laughs> 해커와 한국의 개발자가 힘을 합쳐서 이 중국 해커의 공격에 막아냈다. 약간 그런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근데 저는 무슨 역할을 했는지 아세요? 저는 북한 해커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공화국은 아, 남조선과는 달리 <laughs> 아, 독자적인 아, 인터넷 전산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막 <laughs> 이거를 나 백 명 앞에서 했다고. 나는 이거 앞에 가서 이렇게 뒷짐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이거 재밌었어요. 정수야, 너 때문에 에스케이티로 갈아탔는데 내 유심 어떻게 할 거냐?
수야, 너 때문에 에스케이티 쓰는데 어떻게 할 거냐?
죽고 싶삼요?
죽고 싶삼요.
아, 아, 저도 그 에스케이티 쓰고 있는데 지금 이십 년째. 야, 근데 그 유심 보호 신청을 하면은 유심 교체할 필요 없다던데? 에스케이티. 그래서 책임진다던데? 아닌가? <laughs> 저는 잘 몰라요. 컴공 일 학년 김정수가 이번 에스케이티 사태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컴공 일 학년 김정수가 이번 에스케이티 사태에 대해 말씀해주시죠.
에스케이티!
정수야, 대회 광탈한 조강형 긁다가 네이버 아이디 세 개 밴당했는데.
사랑해. <laughs> 지금 정규전 메타 어떤가요? 진지하게.
아, 투기장에 확팩 추가됐다. 아! 아, 진짜예요? 야, 정기전은 추가 안 됐는데 투기장만 미리 된 거야, 지금? 야, 그럼 바로 투기장이지, 무조건, 이거는. 근데 제가 방송을 삼 주 동안 안 켜가지고 좀 풀고 싶은 썰이 많거든요. 좀 썰 좀 마저 풀고 갈게요. <laughs> 야, 한 이 주, 한 이 주 전쯤에 이제 시험 기간 이제 한 일주일 남았을 때, 이제 진짜 시험 기간 막바지일 때 이제 교수님이 수학, 전공 수학이라고 약간 미적분 이런 거 배우는 그런 수업 중이었거든.
일단 영도나 켜라. 정수씨 내일 방송 켜시나요?
세 시간 연강이에요. 세 시간 연강이라고 막 교수님 막 피토하시면서 이렇게 막 수업하는데 그 쌍곡선 함수에 대해서 배웠어요. 쌍곡선 함수. 쌍곡선 함수라고 그 sin 에이치엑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튼 그거에 대해서 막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뒤에서 외국인 목소리로 막 아 퉁퉁퉁퉁퉁퉁 아싸 후르 이러면서 <laughs> 존나 크게 막 교실이 퍼, 교실 울려 터지게 이렇게 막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게. <laughs> 아 퉁퉁퉁퉁퉁퉁 싸후르 이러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갑자기 진짜 교수님 막 엄근진하게 쌍곡선 함수에 대해서 강의하고 있는데 그렇게 들리니까는 진짜로 갑자기 웃음을 참을 수가 없는 거야, 진짜로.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그리고 심지어는 교수님이 아 퉁, 퉁퉁퉁퉁 퉁퉁 그게 뭐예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날 수업 그냥 망했어 그냥. 그날 이후로 그 시간 이후로는 그냥 수업 시간에 뭘 들었는지 기억도 안 나 그냥. 퉁퉁퉁퉁퉁 사우르가 질문했을 때 세 번 안에 대답 못하면 죽는다고? <clears throat> 우리 교수님도 그래. 우리 교수님도 <laughs> 질문했을 때 세 번 안에 질문 못하면은 그냥 죽는 거야 그냥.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투기장 한번, 새로운 확장팩이 나온 투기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제해주세요. 투기장에서 사제가 좋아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좋은 <laughs> 직업을 하고 싶습니다. 하스스톤을 제가 방송 안 할 때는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아, 저 한 번 했었어요. 저 한평통 가가지고 그 동기들이 형! 형이 하는 그 하스스톤인가 뭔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해가지고 딱 켜가지고 <laughs> 모험 모드 딱 들어가가지고 <laughs> 그 모험 모드 어, 여관주인 좁혀는 거 한번 보여줬습니다. 바로 여관주인 좁혀기 매드무비. <laughs> 야, 근데 약간 이게 좀 대학생활 좆된 것 같은 게, 지읒된 것 같은 게, 약간 동기들이 나보다 열 살 어린 동기들이 약간 나를 이제 좀 어 이제 친하게 좀 너무 친하게 돼서 대하는 것 같아. 너무 이제 야, 이제 거의 반말만 안 했지. 거의 친구야 이제. 야, 야만 안 했지 그냥. <laughs> 야, 음, 뭘 먹혀 또. 먹혔다는 게 뭐야? 나 안 먹혔어. 나, 나 한 번도 먹힌 적 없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야, 뭐야? 어? 사제가 에이 티어인데요? 심지어 에스 티어였다가 에이 티어가 됐는데?
여덟 살 많은 형님 옆구리 주먹으로 조각 연겼는데.
어? 진짜예요? 어, 사제 진짜 좋나 본데, 근데? 자, 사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오! 오!
근데 내 게임이 시작했을 때 똑같은 카드가 없어야 되는데, 근데 연마랑 연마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 근데 두 개 이상 못 고르는 거는 조금 안 좋은데, 연마 사제한테 별로 안 좋은데요. 자, 자이기용? 자이기용 갈까요? 자이기용? 자이기용 이거 옛날에 원조 사기 카드였는데 이거 이거 그냥 영능이랑 연계해도 되고, 아니면 뭐 순간치유 이런 거 있으면 순간치유랑 해도 되고. <laughs> 기용, 기용 아니라고? <laughs> 그럼 뭐야? 그럼 뭔데? 손기웅 개명했다고? <laughs> 그럼 뭔데? 시민으로 개명하셨다고? 야, 사람 이름이 그러면은 기웅 형님 성 뭐였지? 손? 손시민이야, 손시민? 뭐 유시민 씨 같은 거야 약간? <laughs> 자이시민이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플린트 파이어 한번 가겠습니다. 이게 약간 힐할 수 있는 연계 카드가 없으면 조금 애매하니까 자이렐라는 그러면은 플린트 파이어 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자, 두 가자.
강다 뒤네 닉변 외함 리을이응.
정수씨 혹시 싸미 형님한테 청첩장 받으셨나요?
정훈씨 혹시 싸미행님한테 청첩장 받으셨나요? 아, 싸미행님한테 그 뭐라고 왔냐면은, 아, 직접 보고 줘야 되는데 점점점 내가 너무 스케줄 관리를 못해서 모바일로 준다. <laughs> 시간 내면 꼭 와. 이러고 왔어요. <laughs> 자, 이것도 풀어야 되는 썰이 있었는데, 자, 제가 방송을 안 키는 동안에 그 익명의 시청자분께서 이렇게 책을 또 선물해 주셨습니다. 저한테 프로그래밍 공부 열심히 하라고 내 책 네 권을 무려 그 네 권을, 아, 씨 플러스 플러스 프로그래밍, 알고리즘 해결 전략, 뭐 Effective 씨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네 권을 그러면서 이렇게 편지를 또 써주셨어요. 편지 한번 읽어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정수씨. 보내드린 책은 잘 받으셨나요? 아, 원래 제가 쓰던 책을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집에 내려가 보니 책 상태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양호하지가 않더라고요. 크크. 그래서 그냥 새 책으로 보내드려요. 아, 원래도 새 책으로 사드리려 했으니 부담 갖지 마세요. 이왕 사는 김에 채팅으로 말씀드렸던 씨 플러스 플러스 책도 두 권 챙겨드려요. 공부 열심히 하시고 대학생활 응원하겠습니다.
딱 봐도 옛날 코딩 붐일 때 사놓고 펴보지도 않고 선물해준 건 이응 이응 땅땅.
방송도 꾸준히 켜주셔서 감사해요. 악필이라 죄송합니다. 아, 호날두 forever. <laughs> 아, 코자임 하시는데 이제 호날두 forever 치시는 거 보면은 여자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자, 잘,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여자들도 호날두 좋아한다고? 하긴 뭐 여자들이라고 메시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 뭐. 여자들한테 오히려 호날두 vs 메시 하면은 약간 남자들은 반반 갈릴 수 있는데 여자들은 한 구십구 퍼센트는 호날두 고를 거예요, 솔직히. 여자인데 본인이 메시를 좋아한다? 그런 사람은 없을걸 진짜로? 한번, 한번 물어봐, 주변에 여자 있으면 진짜로.
책당근에서 쌀먹할 생각에 벙글한 김정수면 개추.
그런 사람 없을걸? 너 지금 동숙 형님 저격, 아니 동숙 형님은 남자, 남자들은 갈릴 수 있다니까. 내 말은 남자들은 갈릴 수 있어. 근데 여자들은 안 갈린다고 진짜로. 아는 여자가 엄마밖에 없어요.
남자 키 백칠십 미만이면 그냥 여자애라 크크난 여자로 산지 오 년째다 로스타크.
그럼 어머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엄마! 이 사람이 축구 잘할 것 같아? 이 사람이 축구 잘할 것 같아? 그러면은 바로 그냥 아 슈!
정수야 나도 집에 로트키.
그럼 하스스톤 정규전 즐기는 놈 뭐가 더 개고 미친놈임?
야! 근데 나, 나, 나 또, 또 풀어야 되는 썰이 하나 더 있어. 나 삼 주 동안 방송을 안 켰더니 풀어야 될 썰이 한두 개가 아니야.
그래서 어린이날에 우리한테 뭐 해줄 거냐 수야.
나 도서관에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있었걸랑 진짜. 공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열심히 하다가 한 두 시간 있다가 이제 화장실에 딱 가려고 나오, 일어나는 순간 갑자기 내 옆자리에 있던 남자가 <laughs> 나를 따라오는 거야 갑자기. 그러더니 어, 혹시 서렌더님 아니세요? 이러면서 <laughs> 본인이 하스스톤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야생 일 등도 찍어봤대. 이분이 야생 일 등도 찍어본 사람인데 너무 팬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공부하는데 방해될까봐 공부하는데 방해될까봐 이제 아는 척 못하고 있다가 이제 화장실 가는 거 같아서 따라왔대 이제. <laughs> 진짜로. <clears throat> 아, 팬 서비스로, 아, 그래가지고 팬 서비스로 하스스톤 친구 추가했습니다. 친구 추가. 왜 하필 화장실일까요? 으흐흐. 야, 숭실대 근데 <laughs> 에타 보니까 숭실대 화장실이 약간 유명하더라. 숭실대 화장실 사 층이 약간 뭐 약간 이 거기 사 층에 뭐가 있냐면은 사 층이 인문대학 독서 도서실이거든요.
마커스님의 맷돌송 틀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약간 사람들이 많이 안 가 솔직히. 자연대학 도서 도서는 많이 보는데 인문대학은 이제 아무도 안 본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가 약간 약간 화장실이 변질돼가지고 약간 원래 용도랑은 다르게 어 이제 남녀 커플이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제 갑자기 후다닥하고 둘이 나와버리는, 이제 남자들만 나와야 되는데 분명히 화장실이 어, 남녀가 같이 나오는 약간 그런 공간으로 유명하다던데.
이해가네 이응이응.
그래서 오히려 남자 둘이서 가면 티가 안 나는 법이지 응응.
남자 둘이 들어갔으면 티 안 나는디. 아, 천원 감사합니다. 이따가 이제 화장실에 딱 가려고 나오 일어나는 순간 갑자기 내 옆자리에 있던
그래서 오히려 남자 둘이서
남자 둘이
남자가
가면
들어갔으면 티 안 나는디.
나를 따라오는 거야 갑자기.
티가 안 나는 법이지. 응응.
정수는 물을 마시며 이제라도 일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자기가 허언을 했다고 인정하고 여기서 벗어나야 했다.
지금 옷 끼는 거 안 보이세요 이거? 팔쪽 한번 보여드려요 이거? 한번 보여드려요?
완식 간단하게 한번 하다.
간단하게 간단쓰기.
간단수기.
수요일날 커피랑 닭강정 사주셔서 감사해요.
아!
그리고 정수형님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니다 이응.
수요일날 커피랑 닭강정 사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어, 야, 이거 진짜인데, 나 진짜. 야, 수요일날 커피랑 닭강정 진짜 사줬는데? <laughs> 야, 이거 찐인데? <laughs> <laughs> 아, 음, 아니, 제가 약간 방송용으로 약간 썰 풀 때 약간 과정에서 푸는 거지 이제. 장난이에요, 장난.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문경 가는 중에 함평통 가려고 문경 가는 중에 휴게소에 딱 한 번 들렸거든요.
없는 데는 검공과로 인정 안 한다.
여기서 이제 닭강정 나눠 먹었는데, 닭강정 사가지고 네 명이서 나눠 먹었는데, 야, 닭강정 한 열 개 집었나? 백 그램에 삼천 원이래. 그래서 나는 어? 그러면 이 정도면 한 이백 그램 되려나 하고 딱 집었는데, 아, 백 그램 되려나 하고 집었는데 칠천오백 원이래. <laughs> 나 진짜 한 열 조각 잡, 집었거든, 열 조각. 되게 조그만한 열 조각이 약간 콜팝 치킨 정도 되는 사이즈? 그 정도로 열 조각인데, 야, 칠천오백 원에 받는 거예요, 갑자기. 사실 나는 회오리 감자가 먹고 싶었는데, <laughs> 나이 서른 살에 회오리 감자, 아니, 회오리 감자를 먹자고 해주면은 되-, 좋은데, 동기들이. 근데 나한테 회오리 감자 먹고 자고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근데 난 나이 서른에 회오리 감자 먹자고 먼저 말하면은 약간 좀 없어 보이잖아. 제 나이가 서른인데 <laughs> 회오리 감자 먹자고 하는 게 좀 쪽팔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먹자고 못했어 내가. 아, 러브라이브 씨의 아이스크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되면서 요즘 애들 회오리 감자 좋아하지 않아 하면서 나도 먹어볼까 하셔야 됩니다.
어? 아, 이게 그거구나! 야, 이거 우리 조에서 이거 했어. 이걸로 애들이 막 쇼츠 만들어가지고 はい 루비짱! 아, 何が好き? 그거 하더라고, 우리 조에서. 난 안 했어. 난 안 껴주더라고. 근데 나 말고 다른 애들이 이게 조별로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를 하더라고, 이거를. 아, 이게 그거구나. 나는 왜 안 껴주냐고. 아, 나는 다른 거 했지, 나는. 아, 치키짱! 아, 이게 그거네. 이게 그 어린 친구들 사이에서 릴스에서 되게 인기가 많대요, 이게. 아니, 나 그리고 나 그 함평통 가가지고 갑자기 교수님이 이 강당에 한 백이십 명 정도 모아놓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탈북민 분들이 광-, 공연을 하고 있었거든. 공연이 아니라 약간 토크쇼를 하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교수님이 아, 그 우리 학과에 그 우리 학교에 인플루언서 있는 거 아세요? 이러면서 인플루언서 분 혹시 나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러면서 나와, 나와주실 수 있는, 있으신가요?도 아니었어. 아, 나와보세요. 이러면서 <laughs> 그러, 그러는 거예요. 내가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냥 나와보라는 거야. 갑자기. 나 근데 그때 나 멍 때리고 있었거든. 그냥 멍 때리면서 코딩 연-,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인플루언서? <laughs> 난가? <laughs> 이러고 나 전교생 앞에서, 전교생이 아니라 그 백이십 명 앞에서 와가지고 어? 야, 그냥 고로시 당했어 그냥. 야, 근데 룩삼 결혼식엔 씻고 나면 정수가 주인공 되는 거 아니냐?
아니 근데 룩삼 결혼식에 씻고 가면 티나가 주인공 되는 거 아니냐.
야, 근데 룩삼님 결혼식에 막 거기 임, 룩삼님 인맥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정수야 싸이 결혼식엔 싸이가 주인공이 되어야 하니까 씻지 말고 정장도 입지 말.
거기 막 룩삼님 스트리머 친구들이랑 어, 래퍼 형님들이랑 야, 거기 가면은 그냥 어깨도 못 피고 다닐 것 같은데, 거기 가면은. 나는 조강현, 공혁준 <laughs> 이런 사람들이랑 이제 있는데, 어? 손흥민 씨도 온다고? 진짜예요? 빈지노, 손흥민 온다고? 존박 형님도 오신다고? 존박 씨는 진짜라고? 오피셜이라고? 아니, 강현 씨 무시하는 게 아니라 강현 씨도 나랑 똑같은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어차피. <laughs> 어? 공혁준, 김정수 이런 사람들이랑 <laughs> 어차피 강현 씨도 똑같은 생각 한단 말이야. 내, 나만 무시하는 게 아니야.
쌈니 형 결혼식 사회 창맨이 형 일 부 축가 빈지노 아쿠아맨 일 점 오 부 공혁준 서울의 달 이 부 존박 폴링 삼 부 조광현 넌 쉽게 말했지만이라던데?
야, 공혁준이 그런 데를 왜 껴? 아으, 급 떨어지게. 뭔 공혁준 서울의 달이여. 존박 형님이랑 뭐, 어, 실리카겔 씨랑 빈지노 씨랑, 어, 막, 나는 아쿠아맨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막 공혁준 나와가지고 <laughs> 뭔 공혁준이여.
공혁준 씨의 서울의 달은 합의 이천 원.
아, 공혁준 씨의 서울의 달은 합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늘 밤 바라본
아기돼지 삼형제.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차라리 해키나요 부르세요 뒤지기 싫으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